자, 본격적으로 점검 일 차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 과정은 머릿속에 잘 숙지하시고요. 그 다음에 내 눈을 감고 쫙쫙쫙 요약이 나올 수 있도록 사전 준비가 필요하겠습니다. 점검 일 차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구와 절에 밑줄을 긋고 구 또는 절이라고 작성해 보시오. 그러니까 구가 뭐고 절이 뭔지를 찾는 작업입니다. 예시문을 보시면 Playing outside is important. 밖에서 노는 것은, 이게 밑줄 긋고 구, 밖에서 노는 것은 중요하다라고 해석을 쓰시면 되겠습니다. 그녀는 간다. 그 다음에 when you go, 네가 갈 때. 절이 두 개가 났습니다. 자, 요거는 주절이고요. 이거는 종속절이죠. 네가 갈 때 그녀는 간다. 또는 그녀는 간다. 네가 갈 때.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번에는 but이라는 등위 접속사. 자, 등위 접속사는 이렇게 세모 표시를 해주세요. 왜냐면 종속 접속사는 절과 함께 묶어줘야 되지만 등위 접속사는 절과 묶어주지 않습니다. 단독적으로 절, 그리고 단독적인 절, 이렇게 동등하게, 그래서 등위 접속사, 동등한 등급을 이렇게 접속만 해주는 역할입니다. 누가 주인이 되고 누가 종이 되는지 종속 접속사, 주절 이런 거 아닙니다. 제임스는 열심히 공부한다. 요게 등위절이죠. 피터는 열심히 공부 안 한다. 요것도 절이죠. 이 둘 다 등위절입니다. 그래서 제임스는 열심히 공부하지만 피터는 열심히 공부 안 한다. 어, 요거는 under the tree, 전명구, 전치사 명사 구, 이건 구입니다. 그녀는 그 나무 밑에 있다. 그 다음 that절이네요. That이라는 접속사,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입니다. 나는 생각한다. 그녀가 그 나무 밑에 있다 라고. 그래서 형식을 표기하면 이렇게 되겠죠. 삼형식 문장이었고요. 그 다음 절, 절. 그녀는 행복하다. 절이죠. 왜냐하면 네가 행복하기 때문에 절이죠. 요건 주절, 요건 종속절입니다. 이 번 구와절의 품사 역할 세 가지가 뭡니까? 구와절의 품사, 명사, 형용사, 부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문장 성분에 있어서 세 가지의 품사의 역할이 뭡니까? 명사는 주목보가 가능하고 형용사는 명사를 수식해서 명사와 한 덩어리가 되어서 명사가 되기 때문에 주목보가 되고 부사는 동사를 수식만 해준다. 밑줄 그어진 구에 해당되는 답변을 쓰시오. My hobby is playing baseball. 이렇게 밑줄이 그어져 있죠? 그럼 이거는 뭡니까? 표기, 주어, 동사, 주격 보어가 되겠고요. 요거는 명사구가 되겠습니다. 어, 보어가 명사구가 되겠고요. 동명사구가 되겠죠. 이건 동명사니까. 그 다음에 주격 보어 역할이고요. 해석은 나의 취미는 야구를 하는 것이다가 되겠습니다. I like to play baseball. 나는 야구를 하는 것을 좋아한다. 주어, 동사, 목적.
구품사는 당연히 명사 되겠고요. 구역할은 역할은 목적어가 되겠고요. 나는 야구하는 것을 좋아한다 입니다. 주어, 동사, 주격보어. 해석해 볼게요. 야구라는 것은 재미가 있다. 재미있다. 구품사가 뭡니까? 당연히 명사고요. 역할은 주어로 왔습니다. 그녀는 희망한다. 너를 만나는 것을. 구품사, 명사, to부정사의 명사적 용법이고요. 구역할은 목적어입니다. 그녀는 희망한다. 너를 만나는 것을. 다음, 있다입니다. 동사가 되겠고요. 뭐가 있습니까? 주어가 있겠죠. 근데 앉을 의자기 때문에 형용사까지 같이 묶어져서 형용사가 명사를 수식해서 한 덩어리가 되어서 명사가 된다고 했죠. 그러므로 구품사는 이 to sit on이라는 품사는 형용사이고요. 구역할은, 구역할은 수식어입니다. 수식어. 명사를 수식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앉을 의자가 있다라는 해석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there은요, 원래 부사입니다. 저기, 거기라는 부사 there이랑 다른 유도 부사입니다. 그래서 기능만 있는 것이죠. 그래서 <clears throat> 요거는 거기라고 해석하면 돼. 거기에 있다라고 하면 안 돼요. 그냥 there is 하면은 있다라고 해석하셔야 됩니다. 굳이 따지자면 부사 동사인데 굳이 부사라고 하지 마시고 there is 하면 일형식 동사. There is, there are 하면은 무조건 있다. 일형식 문장입니다. 일형식 문장. 그래서 앉을 의자가 있다. 주어 동사가 되겠습니다. 그 사람들인데 어떤 사람들? 그 나무 옆에 있는 사람들은 여기까지가 어, 주어 나의 아들들이다. 이 형식이네요. 구품사는 형용사가 되겠고요. 명사를 수식합니다. 수식어가 되겠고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형용사와 명사가 합체돼서 명사가 되어서 지금 여긴 주어 역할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나무 옆에 있는 그 사람들은 나의 아들들이다. 어, 이번엔 분사 역할이네. 분사는 형용사죠. 그 침대에서 잠을 자고 있는 그 소녀는 나의 딸이다. 구품사는 형용사가 되겠고요. 구역할은 수식어가 되겠고요. 해석은 그 침대에서 잠을 자고 있는 그 여자애는 나의 딸이다. 이번엔 과거분사 나왔네요. 과거분사, 분사, 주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묶어졌고요. 한국에서 만들어진 그 가방들은 비싸다. 또는 만들어진 가방, 또는 만들어지는 그러한 종류의 가방은, 현재로 하면 한국에서 만들어지는 그러한 종류의 가방은 비싸다고, 과거면은 한국에서 만들어진 그 가방들은 비싸다. 두 개 아무거나 써도 맞습니다. 구품사는 형용사고요. 구역할은 수식어고요. 해석은 아까 해줬고요. 그 다음 한국에 있는 그 가방들은 비싸다. 이거는 한국에 있는 전명구가 전명구. 자, 이렇게 주어 동사. 구품사는 전명구 형용사죠. 전치사 명사구가 명사를 직접 수식했기 때문에 형용사입니다. 구역할은 수식어 형용사니까 한국에 있는 그 가방들은 비싸다. 부사구에 밑줄을 긋고 부사구, 이번엔 부사구인데 화살표 표기와 더불어 답변을 쓰시오. 나는 왔다. 야구하기 위해서. 동사를 수식하죠. 나는 야구하기 위해서 왔다. 주어 동사 수식어가 되겠습니다. 그 나무는 그 나무는 힘들다. 뭐가? 오르기에 힘들다. 지금 밑줄 그라고 했죠. 여기 오르기에 힘들다. 구 역할은 바로 어, 형용사 수식입니다. 형용사 주격보어를 형용사 수식합니다. 그 나무는 오르기에 힘들다. 그는, 자, 표기, 그는 용감하다. 여기까지가 완벽한 이형식 문장이 되겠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이제 부사가 되겠습니다. 충분히 용감한, 이 충분히가 부사죠. 충분히. 하지만 to부정사 요걸 보는 거예요. 구를. 요 구가 충분히를 부사를 수식합니다. 그래서 그 뱀을 잡기에는 충분히 용감하다. 이기 때문에 그 뱀을 잡기에 충분히 구 역할은 부사 수식을 합니다. 그녀는 너무 바쁘다. 자, 이렇게 이형식 문장이죠. 근데 이게 to가 부사기 때문에 이 to부정사 구가 이렇게 수식합니다. 그녀는 너무 바쁘다. 설거지 하기에는, 설거지 하기에 너무, 그래서 너무 바빠서 설거지 못한다는 뜻이고요. 부사를 수식합니다. 그녀는 너무 바빠서 설거지 못한다. 이렇게 되지만 정확하게 우리가 직역을 해보면 그녀는 설거지 하기에 너무, 설거지 하기에 너무 바쁘다. 바빴다. 과거네요. 바빴다. 전명구 어디 있죠? 여기 있죠. 이렇게 되겠죠. 그 사람들은 나무 옆에 있다. 일형식이네요. 전명구가 동사를 수식합니다. 동사 수식. 그녀는 간다. She goes to school. 학교로, 학교로 가죠. 부사겠네요. 공부하기 위해서, 공부하기 위해서 또 부사가 나왔습니다. 공부하기 위해서 학교로 가는 거죠. 지금 일형식 완벽한 문장에 뒤에 나온 애들은 전체 다 형용사가 아닌 이상 부사가 되겠습니다. 동사를 수식하는 건 다 부사기 때문이죠. <clears throat> 공부하기 위해서 가는 거죠. 자, 구 역할은 동사를 수식합니다. 그 남자는 있다, 여기에 영어를 가르치기 위해서, 위해서, 뭐뭐 하기 위해서, 당연히 가르치기 위해서 있다죠. 동사 수식하고요. 해석은 그 남자는 여기에 있다. 영어를 가르치기 위해서.
그녀는 충분히 나이가 들어 있다. 충분히 당연히 부사고요. 커피를 마시기에는 충분히. 그래서 부사 수식입니다. 그 다음에 그들은 어디에 있다? 교실 안에 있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구 역할은 동사 수식, 전명구가 동사를 수식하네요. 그 다음에 too to 또 나왔죠. Too to. 그는 그는 어, 키가 작다. 너무, 이게 너무가 부사죠. 그는 너무 키가 작다.
농구를 하기에는
너무. 그래서 too to 부정사는 당연히 부사 수식이 되겠습니다.